Commute rider Biru A.J.
자출러 비루아재.
안녕하십니까, 비루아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겁쟁이 페달 속에 나오는 유명한 노래가 있죠. 히메송. 자, 겁쟁이 페달 속에 나오는 유명한 OST 사랑의 힘의 힘의 페탕코짱, 그 노래를 통해서 오노다 사카미치의 정신세계와 그리고 겁쟁이 페달의 현실 고증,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오노다 사카미치, 다들 아시겠지만 오노다 사카미치는 흔히 말하는 오타쿠입니다. 오타쿠. 오타쿠다 보니까 자신이 좋아하는 만화 속에 나오는 노래 사랑의 힘의 힘의 페탕코짱, 그런 노래들을 부르곤 하죠. 저도 약간 공감이 되는 게, 저도 중고등 시절에 엄청난 오타쿠였습니다. 가요 같은 건 1도 몰랐어요. 좀 그런 부분에 공감이 좀 갔는데요. 어쨌든 만화니까 초보 자린이가 2년 연속 우승해버리고 자전거부 주장까지 됐지요. 하여튼 아주 재밌는 만화인데요. 아마도 자덕들이라면 한 번쯤은 다 보았을 그런 만화입니다. 겁쟁이 페달. 안 보신 분 있으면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이야기할 영상은 오노다 사카미치의 기이한 행동, 시합 중에 흥이 차오르면서 노래를 부르게 되죠. 그것도 업힐 중에 제가 그 만화에 나오는 노래를 따라 불러봤는데요. 평지에서도 부르기 힘듭니다, 사실상. 그걸 오르막에서 부른다니 굉장합니다. 현실적으로 그런 고케이던스 주행에 있어서 그런 노래를 호흡 안 틀리고 부를 수 있을 정도면 그야말로 그 자체로 호흡 하나라도 엄청난 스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로 불러봤습니다. 불러봤는데 정말 힘들었습니다. 자, 오늘 그 노래 제가 불러보겠습니다. 엄청나게 쪽팔리지만 정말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보겠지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러블리 찬스 페탄코짱, 러블리 찬스 페탄코짱, 러블리 찬스 페탄코짱, 러블리 찬스 페탄코짱. よくあることかもでも女子には大事なの。私の気持ちねえねえ届いてる届いてない。無理だって言われても今はちっちゃくても信じたい今日のハートは本物だって。ページめくる今日のストーリー。抱きしめる胸に秘めたパワー。ルートガイドに載ってない新しい世界へとレッツゴー。メタモルフォーゼ。姫姫姫好き好き大好き姫姫キラキラうん君とみんないれば私って絶対無敵。姫姫姫好き好き大好き姫姫キラキラリン大きくなれ魔法をかけても姫は姫なの姫なのだ姫ラブ姫ファイト。 자, 이렇게 평지에서 불러도 굉장히 힘듭니다. 호흡이 막 틀릴라 그래요. 자, 이거를 오르막에서 부른다. 뭐 상상조차 안 되는 스킬인데요. 그 오르막에 대한 현실 고증은 제가 퇴근 영상 때, 퇴근할 때, 직접 불러보면서 현실 고증을 이어가겠습니다. 자, 사실 굉장히 쪽팔렸습니다. 방금 부르는데 아저씨 뭐 쳐다보는 것 같고, 참고로 저는 40대 중반을 달려가고 있는 대한민국의 평범한 아재입니다. 저희 세대가 대부분 뭐 만화를 사랑합니다. 과거 저희 부모님 세대와는 약간 좀 다르죠. 세대가 달라요. 또 요즘 세대들, 젊은 세대들, 어린 세대들과는 또 다르고요. 어쨌든 노래를 부르니 텐션이 오르고 흥이 차오르는 건 사실입니다. 그 효과만큼은 확실한 것 같네요. 힘에, 러브, 힘에, 파이터!
서두에 제가 이게 이 노래가 도움이 되는 측면을 얘기를 했는데요. 정말 고케이던스에서 호흡 안 틀리고 이 노래를 제대로 부를 수 있다면, 원곡은 템포가 굉장히 빠릅니다. 이게 제가 연습할 때는 90%로 속도 맞춰서 연습을 했었어요. 옆에서 초등학생 딸내미 유튜버 콩콩TV, 제 딸내미인데요. 옆에서 많이 도와줬죠. 같이 부르고, 그리고 시끄러운 이 노래를 옆에서 재밌게 들어준 제 아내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전달합니다. 자, 이 노래 과연 업힐에서 부를 수 있을까요? 못 불러도 부를 수 있도록 연습하면 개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현실 고증 퇴근 영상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자, 퇴근길입니다. 앞에서 예고했던 대로 히메송 오르막에서 현실 고증 이어갑니다. 자, 코스라고 하기엔 좀 뭐한데요. 짤막한 오르막입니다. 제 앞에 경상여고부터 시작해서 침산정 초입까지 아주 짧은 오르막 올라가면서 히메송을 부르면서 업힐에서 히메송을 어떤가, 부를 수 있는가, 과연 힘이 나는가, 현실 고증 이어가겠습니다. 자, 최소한 홀티저 같은 데서 현실 고증 해야지, 그런 말 하기 있기 없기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저 같은 초보자 어린이한테 몸속에 심장, 폐, 다 튀나서 죽어요, 죽어. 그런 말 하지 마시고 그냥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곧 있으면 오르막 진입합니다. 자, 슬슬 기분을 끌어올려야 됩니다. 텐션 올리면서 즐거운 생각이 들게 텐션을 올려야 됩니다. 올려야 돼. 자, 저 앞에 불 켜진 거 우회전하면서 오르막 올라갑니다.
자, 러블리 찬스 페탄코짱, 러블리 찬스 페탄코짱, 러블리 찬스 페탄코짱, 러블리 찬스 페탄코짱. よくあることかも、でも女子には大事なの。私の気持ちね、届いてる、届いてない。無理だって言われても、今はちっちゃくても、信じたい今日の後は本物だって。ページめく。 잠시만요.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 다시 백. 하도 오랜만에 와서 길을 좀 헷갈렸습니다. 어쩐지 오르막이 짧더라. 다시 내려가다가 다시 하겠습니다. 자, 다시 텐션을 끌어올립니다. 자, 오르막 다시 진입합니다. 러블리 찬스 페탄코짱, 러블리 찬스 페탄코짱, 러블리 찬스 페탄코짱, 러블리 찬스 페탄코짱, 러블리 찬스 페탄코짱. よくあることかも、でも女子には大事なの。私の気持ちねえねえ、届いてる、届いてない。無理だって言われても、今はちっちゃくても、信じたい今日のとは本物だって。ページめくる今日のストーリー、抱きしめる胸に秘めたパワー、ルートが一人乗ってない新しい世界へとレッツゴー。メタモルポーゼ、姫姫姫好き好き大好き姫姫。
ひらひら、君と見ないで私って絶対無敵。姫姫姫好き好き大好き姫姫ひらひら大きくね魔法をかけても姫は姫など姫なのさ姫ファイト。 <clears throat> 현실고증 오르막 안 그래도 못하는데, 안 그래도 오르막 잘 못 올라오는데 노래까지 불러까지 죽을 것 같네요. 만화는 만화일 뿐 따라하지 말자. 겨우 뭐 이거 해놓고 뭐 숨을 뜨기 하겠죠. 저 원래 업힐 못합니다. 또 저 같은 초보자린이한테 헐티지 정도는 올라가면서 노래 불러야지 이런 사람들 나쁜 사람입니다. 정말 심장 폐 다 튀어나서 죽어요. 죽어. 자, 어쨌든 현실고증 전혀 도움 안 됩니다. 전혀. 평지에서만 그냥 천천히 제방하게 다닐 때 그때나 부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기분은 좋아질 겁니다. 기분은 좋아져요. 이 노래가 확실하게. 아까 평지에서 보셨죠? 기분은 좋아집니다. 막 여운나무가 혼자 막 러브 히메 화이트 하고. 자, 만화는 만화일 뿐 따라하지 맙시다. 현실고증 끝. 이제 저 집에 갑니다.